내 해식에 온 것을 환영한다. 이것은 시간의 회랑을 거닐 수 있는 수단이다. 요즘 꽤 바쁘더군, 수호자. 네가 불멸의 정신을 죽였을 때 역사의 흐름이 바뀌었다. 이곳 수성의 시간은 붕괴되었다. 네 도움이 필요하다. 무한의 숲에서 보니 내가 예전부터 막고자 했었던 백스의 미래는 이제 없더군. 대신 나를 맞이한 것은 상상 이상의 공허였지. 이 새로운 미래에 비하면 백스의 재앙은 아무것도 아니더군. 이건 아원자급의 영원한 파멸이었어. 그래서 숲을 떠났지. 돌아와 보니 수성의 시간이 엉망이더군. 붉은 군단이 이 행성의 과거, 현재, 미래를 엉망으로 꼬아버렸어. 나를 돕겠다면 군단을 쳐부수고 그들이 생성한 시간대를 붕괴시킬 수 있도록.